샬롬, 사랑하는 평안교회 성도 여러분, 월요일 해피밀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성경 여러 곳에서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할 때에 견디지 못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이었던 칠 절과 팔 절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칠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다른 민족들의 신들을 부르지 말고 그것들을 향하여 맹세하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팔 절에서는 오직 하나님만을 가까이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 절 말씀이 이는이라는 말로 시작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는은 왜냐하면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구 절과 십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싸우시고 그들을 지키셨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가까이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소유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셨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그것을 향하여 맹세하지 말고 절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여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없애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나의 아버지가 되시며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가까이 하며 섬기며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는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그 모든 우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시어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십일 절에 말씀하시기를 스스로 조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스스로 조심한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하는 수많은 유혹의 시험들 속에서 우리는 늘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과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하여 움직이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게 의도적인 노력을 통하여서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섬기기를 애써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그러하셨듯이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주신 것들을 거두어 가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문제가 되는 것들을 남겨두심으로 인하여서 그것들이 그들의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채찍이 되며 눈에 가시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주셨던 땅에서 멸하시겠다고까지, 그들에게 주셨던 땅에서 그들을 멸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처럼 들리지만 하나님의 의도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평안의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분에게 가까이 나아가기 위하여 노력해야 하고 그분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애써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우리의 우상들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죄의 유혹으로부터 스스로 조심하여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시선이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만 사랑하겠노라 다짐하고 결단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소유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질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가까이 했던 것과 사람과 영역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스스로 조심해야 하는 죄의 문제는 무엇인가요? 우리를 돌아보고 오직 하나님만 가까이 하며 사랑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질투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들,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했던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다 내려놓기를 소망하오니 오직 주님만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스스로 조심하여 수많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만 더 사랑하고 하나님만 위하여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죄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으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